얼음 같은 거 이런 거 다 치워야 되는 거예요.
노, 노쿨, 노쿨 의무가 있어요.
네.
예.
네.
녹일, 녹일 의무가 있다.
나 영어인 줄 알았어. 노쿨이라고 하길래.
네.
아, 노쿨. 아, 노쿨이 그 녹인다는 뜻의 방언이에요?
예.
아, 나는 영어인 줄 알았어.
나 지금 나 영어인 줄 알았어 지금.
<laughs> 저는 저는 그 최근에 나온 컨택트.
자, 장원 씨는?
드니 빌뇌브 감독입니다.
아,
아, 약간 그 너무 저는 그 드니버 그 내종 그 이름 이상한 그분.
네. 드니 빌뇌브. 어.
그렇게 우리가 영화를 볼 때 한국을 그렇게 야, 이 너무 뭐 묘사를 못 한다고.
응.
또 뭐야 블랙 서스펜스 아니다.
네.
블랙팬서.
블랙팬서, 블랙 서스펜서라니요.
블랙팬서. 서스펜스 뭐죠? <laughs> 블랙팬서.
유주얼 서스펙트 헷갈리네.
<laughs> 검은 긴장감이야, 이건 뭐야? 검은 긴장감이야?
서스펙트.
블랙팬서 보면 그 이십이 년차 경기도민 박지훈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굉장히 많은 방송을 하고 계실 텐데 이 경기호황쇼를 놓지 않는 이유가 있으시다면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경기도를 사랑하는 애향심이라고 하죠.
아, 애향심.
음.
예.
고향이 어디시죠?
아, 경북이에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마크롱 대통령이 칠십 년생이거든요. 그 부인이 스물세 살 연상이잖아요.
네. 네.
엄마 친구, 친구 엄마.
아, 엄마 친구가 아니라 친구 엄마.
아, 그 자기 친구 엄마 친구.
친구 엄마.
아, 완전 뉘앙스가 다르다 그거.
예. 아니, 맞아. 엄마 친구이기도 해요.
아.
아, 이거 맞아 아침 드라마인데.
아, 같은 또 학부모회를 다녔으면 그럴 수 있겠네요.
네.
예.
그러니까,
강물에서 익사를 해요, 결국은.
네.
그때까지 계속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 날 아침에 시신을 그 수거해가지고 부검을 해봤는데 청산가리에 의한 독살도 아니라 총상에 의한 사망도 아니라 익사였어요.
아. <laughs> 결국은 어. 어, 익사였어.
그러니까 플라, 플라톤 아니다 뭐야?
어, 플라톤이란다.
<laughs> 플랭크롯, 플랭크롯.
플라톤, 플랭, 플랑크톤, 플랑크톤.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플라톤은 그리스 철학자지.
어떻게 보면 홍장원님하고 두 분은 조금 비슷한 기질이 조금 있어요.
아, 썬킴님이랑요?
약간 약간 비슷한 기질이 있어요.
어, 우리 둘이요.
어.
아,
네, 수완이 좋고 끼가 있다는 것은 좀 비슷하고.
예, 여자들이 좋아합니다.
네.
예. 아, 여자들을 좋아합니다.
저희가 좋아하죠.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주어가 바뀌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여자들을 좋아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정책을 좀 꽁트로 소개를 할 수가 있네요.
네.
아, 근데 진행이
썬킴
음.
자, 이제부터는 뭐 자, 우리가 정책을 소개할 시간이죠? 해야 되는데 정책을 소개하네요.
네.
<laughs>
이게, 이게 유체이탈 진행이라 그래가지고요. 자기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인데 <laughs> 마치 다른 프로그램인 것처럼.
<laughs> 하래.
제 또래 때 유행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만화로 읽는 그리스 로마 신화.
나오미 나오미 캠벨 그린 거 아니 누구지?
나오미 캠벨이라뇨.
나오미 아니 그 뭐지?
나오미 캠벨은 모델이고요.
어.
<laughs> 시오노 나나미는 로마인 이야기를 썼고요.
일본 일본
그거 일단 실증 나면 아가사 크리스티로 넘어갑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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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세기 특급 살인
아, 그죠, 그죠, 그죠.
예.
사건.
오리, <laughs> 오리엔탈.
오리엔탈.
<laughs>
요렇게 조금씩 틀리기도 참 쉽지 않아. 네.
되게 정확히 사십 퍼센트씩만
오리엔트 특급.
네.
맞으시네요.
여러분들 안전한 세상을 꿈꾸는 스토리텔러 안꿈스 썬킴입니다.
뭐예요, 안꿈스는?
안 꿈스는 뭐야?
안전을 꿈꾸는 역사 스토리텔러.
아니 그런 거 없이 좀 깔끔하게 할 수는 없으신 거예요?
얼마나 깔끔해요 이거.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초의 역사 스토리텔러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앙.
잠깐만요. 역사 스토리텔러는 많지 않습니까?
많지 않나요? 많이 들어봤는데?
역사 스토리텔러가 많죠. 네.
거짓말하면 어떡해. <laughs> 최초가 있는데 별로 최고도 아니고요.
<laughs> 어, 그러니까 최고라고 이거 차라리 최고, 최고라고.
어, 네, 알겠습니다.
고소하세요 그러면 뭐 네. 변호사님도 계시는데. 안녕하십니까. 감독 입봉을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못했습니다.
네.
안 한 건 아니에요.
안 했다니까요. 오늘 약간 뭐 나홀로 집에 좀뚜뚝 패션이시네.
아, 그렇게 맥락 없는 토크 저는 잘 적응 못 하겠어요.
아니 그걸 말하고 싶었어. 카메라 롤 돌자마자.
<laughs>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시험을 세 번 떨어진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개새.
음.
욕하신 거예요 지금?
개새 썬킴. 아니, 개, 개그맨 세 번 떨어졌습니다.
노가리 썬킴입니다.
<laughs> 아, 시작부터 참 듣기 아?
<laughs>
어려운 오디오를 선사하시네요.
아 괜찮아요. 이게 중독돼요. 이게 계속, 계속 듣다 보면.
네.
어쩔 티비가 뭐냐는데 그게 무슨 유행어예요?
어쩌리다가 뒤에다 이제 가전제품만 갖다 붙여요.
왜 그런 짓을 해요?
나 왜 나보고 물어요 그걸?
네.
미쳤어 다들.
<laughs> 나, 날 쳐다보고 그래?
<laughs> 왜 그런 짓을 해요?
나 내가 내가 안, 내가 안 했어 그거예요.
그 악성 채무자들 같은 경우도 특사경에서 단속을
그렇죠.
음.
해가지고 서울이랑 비교를 하셔야 됩니까?
아 서울시 삼팔 같이.
저희 경기도만의 이 특사경입니다.
저희 경기도뿐만 아니라 서울 시민들도 이 방송을 꼭 보시라. 서울 시민을 위한 배려 차원이죠.
네.
<laughs> 저기 연, 연애운도 나오나요 거기요?
처자리를 보게 되면요.
네.
따뜻하게 대하고 보살펴주고 아껴주는 느낌이 별로 없어요. 아, 매몰차게 철을 극하는 사주인 거죠. 그, 그러다 보니까 어, 더불어 말씀드리면은 한 여자에게 안정되는 힘이 좀 약해요.
아, 야, 어.
야. 어, 제가 이비에스에서 이십 년 일했거든.
아, 진짜요? 왜 안 불러주셨어요?
저요? 작가님이 전화가
<laughs> 오늘 처음 왔는데 왜 안 불렀냐고 다짜고짜. <laughs> 미혼 썬킴님을 결혼시장에서 판매한다 그러면.
아,
음.
이거 대박 상품이죠 이거.
아, 알겠습니다. 일단 저기 혹시 어디 대학교 나오셨죠? 제품 소개를 해야 되니까 군대도 다녀오셨고
아메리카 군대
그건 면제입니다.
아,
면제입니다.
어.
면제시고.
네.
아, 이건 못 팝니다. 아, 이거는
반품하면 되지 왜. 이런 성격은 혼자 사는 게 좋나요? 아니면 가정을 꾸리고 사는 게 좋나요?
이미 한번 살아봤잖아요.
<laughs>
우리 썬킴님께서는 그런 말씀하시면 집에 가서 우십니다. 혼자
<laughs> 진짜요?
나 울어 나.
술 먹으면.
<laughs>
아니, 그러니까 히틀러가 집권 과정에서 실시했던 그 독일의 그 복지 정책만큼은 지금도 이어지는 게 있어요. 원천 징수를 처음 만들었어요.
아, 삼 점 삼 퍼센트?
왜?
아, 나쁜 놈 새끼 진짜 짜증나 죽겠네. 걔가 만든 거예요?
왜 나보고 그래 왜?
아, 나, 나랑 안 맞아 걔는 진짜.
<laughs>
아, 나 삼 점 삼.
삼 점 삼, 삼 점 떼거든.
뭐 하는 짓거리예요 지금 이게. 이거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이야.
목적이 뭐야 이거는.
이건 좀, 좀 나 이해하고.
난 제작진의 의도가 궁금해. 아, 매번 내가 하라 그래서 매번 하는데 할 때마다 의도를 모르겠어 도대체가. 시청자 퀴즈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경기호황쇼는 왜 매번 이런 꽁트를 하는 걸까요? 정답을 맞추시는 분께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농담.
아이디어도 많고 새로운 사람들을 관계함으로써 잠재력을 끌어내는데 아주 탁월한 능력이 있으신.
아, 네.
여기 보니까 다른 건 다 이해가 되는데 소금형은 뭔가요, 이건요?
짭니까 이 사람은?
죄송한데 제 얘기는 이게 짧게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laughs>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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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
<laughs> 내 얘기만 하려고 그러면 넘기더라 형은.
세 명 중에서 제일 좋은 얘기 들었잖아요, 지금요. <laughs> 네.
<laughs>
방송을 만드세요.
어, 맞아요.
그럼 대박 나세요.
대박이시네.
아니,
썬킴 씨는 어떻습니까?
저는 몇 년 정도
어, 썬킴이는
나 내 얘기 안 끝났잖아 형. 아, 나 안 끝났어 아직.
끝났잖아, 지금. 숨 쉬고 계시잖아, 지금. 아, 아, 숨 쉬셨다니까, 지금요.
아까도 좋은 얘기 해준다 그러고 조언은 못 듣고 넘어갔어 형. 내가 몇 번 참았다 형. 저도 이제 부모님한테 스트레스를 좀 받거든요. 결혼 이야기가 나옵니다.
혼인, 어, 결혼. 음.
그래서 저는 어, 즉각 대응을 합니다.
어떻게 하죠?
야, 너 이제 올해는 결혼하면 바로 일어나서 집에 가요 그냥.
다니까요.
와, 뭐 이런 놈이 다 있노?
<laughs> 저는 그냥
젊으신 분이 생각이 굉장히 바르시다.
저 짧은 한마디에도 얼마나 많은 선입견이 들어가 있어.
아, 나 짜증난다.
나이가 어리신데도 생각이 바르시다. 이 얘기는 나이가 어리면 생각이 바르지 않다라는 얘기 아니야. 어우, 꼰대 냄새야. <laughs>
오, 냄새 진짜.
저는 앞으로 활력이 넘치는 남봉꾼이 되는 게 꿈입니다.
어떤 남봉꾼이요?
보여드려요?
아니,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분위기가 미남 한 명과 약간 옥돌매 셋. 저희가 여기 존재.
죄송한데 왜 동의도 없이 거기에 저희를 넣으세요?
네?
<laughs> 옥돌매라니요. 아, 표현 자체도 굉장히 올드해. 저희 언제적 표현이야.
옥돌매 요즘 안 써요?
옥상에서 떨어진 매주.
떨어진 매주. 네.
그거 안 쓴 지 이십 년 넘었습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네.
네.
옥덜매.
네.